날마다 성경읽기 에스겔 13장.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에 예언하는 선지자들에게 경고하여 예언하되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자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본 것이 없이 자기 심령을 따라 예언하는 어리석은 선지자에게 화가 있을진저 이스라엘아, 너의 선지자들은 황무지에 있는 여우 같으니라. 너희 선지자들이 성 무너진 곳에 올라가지도 아니하였으며 이스라엘 족속을 위하여 여호와의 날에 전쟁에서 견디게 하려고 성벽을 수축하지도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고 하는 자들이 허탄한 것과 거짓된 점괘를 보며 사람들에게 그 말이 확실히 이루어지기를 바라게 하거니와 그들은 여호와가 보낸 자가 아니라. 너희가 말하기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하여도 내가 말한 것이 아닌즉 어찌 허탄한 묵시를 보며 거짓된 점괘를 말한 것이 아니냐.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허탄한 것을 말하며 거짓된 것을 보았은즉 내가 너희를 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선지자들이 허탕한 묵시를 보며 거짓 것을 점쳤으니 내 손이 그들을 쳐서 내 백성의 공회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며 이스라엘 족속의 호적에도 기록되지 못하게 하며 이스라엘 땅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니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이렇게 칠 것은 그들이 내 백성을 유혹하여 평강이 없으나 평강이 있다 함이라. 어떤 사람이 담을 쌓을 때에 그들이 회칠을 하는도다. 그러므로 너는 회칠하는 자에게 이르기를 그것이 무너지리라. 폭우가 내리면 큰 우박덩이가 떨어지며 폭풍이 몰아치리니 그 담이 무너진즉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것에 칠한 회가 어디 있느냐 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분노하여 폭풍을 퍼붓고 내가 진노하여 폭우를 내리고 분노하여 큰 우박덩이로 무너뜨리리라. 회칠한 담을 내가 이렇게 허물어서 땅에 넘어뜨리고 그 기초를 드러낼 것이라. 담이 무너진즉 너희가 그 가운데에서 망하리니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와 같이 내가 내 노를 담과 회칠한 자에게 모두 이루고 또 너희에게 말하기를 담도 없어지고 칠한 자들도 없어졌다 하리니 이들은 예루살렘에 대하여 예언하기를 평강이 없으나 평강의 묵시를 보았다고 하는 이스라엘의 선지자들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 인자야, 너희 백성 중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여자들에게 경고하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영혼을 사냥하려고 손목마다 부적을 꿰어매고 키가 큰 자나 작은 자의 머리를 위하여 수건을 만드는 여자들에게 화 있을진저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성의 영혼을 사냥하면서 자기를 위하여는 영혼을 살리려 하느냐. 너희가 두어 움큼 보리와 두어 조각 떡을 위하여 나를 내 백성 가운데에서 욕되게 하여 거짓말을 곧이 듣는 내 백성에게 너희가 거짓말을 지어내어 죽지 아니할 영혼을 죽이고 살지 못할 영혼을 살리는도다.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새를 사냥하듯 영혼들을 사냥하는 그 부적을 내가 너희 팔에서 떼어버리고 너희가 새처럼 사냥한 그 영혼들을 놓아주며 또 너희 수건을 찢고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지고 다시는 너희 손에 사냥물이 되지 아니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내가 슬프게 하지 아니한 의인의 마음을 너희가 거짓말로 근심하게 하며 너희가 또 악인의 손을 굳게 하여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삶을 얻지 못하게 하였은즉 너희가 다시는 허탄한 묵시를 보지 못하고 전복도 못할지라. 내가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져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라. 아멘. 다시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에게 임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치시는 말씀입니다. 선지자는 모름지기 그 내용이 자신의 뜻에 맞든 아니든 청중의 귀에 달든 쓰든지 간에 여호와의 말씀을 그대로 정확하게 전해야 합니다. 선지자가 여호와의 말씀을 왜곡시키면 그는 거짓 선지자입니다. 이러한 거짓 선지자의 특징은 하나님의 뜻보다는 자신의 뜻을 말하며 백성을 위하기보다는 그들을 자신의 먹잇감으로 삼는 사역을 하며 성 무너진 곳에 가는 어려움을 감수하지 않으며 그들을 추종하는 자들에게 거짓 예언을 하며 진리보다는 공허한 메시지를 증거하고 하나님의 심판보다는 평화와 안정을 선포하기를 좋아하고 잘못된 마술을 사용해서 사람들을 조종하려고 하며 악인을 오히려 굳게 합니다. 거짓 선지자는 자기 이익을 위해 죽지 아니할 영혼을 죽이고 살지 못할 영혼을 살리는 일을 한다고 지적한 구절은 어디입니까? 19절입니다. 너희가 두어 움큼 보리와 두어 조각 떡을 위하여 나를 내 백성 가운데에서 욕되게 하여 거짓말을 곧이 듣는 내 백성에게 너희가 거짓말을 지어내어 죽지 아니할 영혼을 죽이고 살지 못할 영혼을 살리는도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에스겔 13장을 읽으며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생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는 거짓말이 난무하고 자기의 유익을 따라 말하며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여호와께서 에스겔을 통하여 하시는 말씀을 보며 내게 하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이게 하시고 우리가 우리 입에서 거짓말이 나오지 않게 하시며 죽지 아니할 영혼을 죽이고 살지 못할 영혼을 살리는 어리석은 행동을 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지혜로운 발걸음이 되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눈을 밝히 열어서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